<laughs> 아, 제가 다른 곳에서 시선을 끌고 있을게요. 제가 여던님이랑 멀리 떨어져서 여기서 적들을 유인하고 있을게요.
발견. 덕분에 발견했습니다.
<laughs> 괜찮은데? 유인하는 역할? 추키팜. 지금.
네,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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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로요.
자, 근데 어쨌든 배그가 지난주에는 뭐 키도 거의 제대로 모르는 수준이었는데 연어팜님 특강을 받고 좀 이제 봇이랑 유사한 수준까지 진화했습니다.
다른 팀이랑 같이 떨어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다른 팀도 떨어졌어요. 4명 떨어졌는데요, 4명? 4명 이상 떨어졌어요. 저희 심지어 저희끼리도 나눠졌는데? 2렙 조끼. 잠깐만, 발소리 들리는데? <laughs> 이 뭐야, 공룡, 이거 공룡 뭐야? 공룡 뭡니까, 이거 공룡. <laughs> 아, 뭐야, 저 공룡한테 죽었어요. 둘리한테 사망. 빨리 저 좀 살려주세요. 둘리가 와가지고 저 죽였어요. 저 연막탄 뿌린 집입니다. 불나는 집, 불나는 집. 해피팜님, 저 좀 구하러 오세요.
네.
<laughs> 와, 거의 최초 사망자로 죽었는데? 해피폼님, 저 체력 반피 남았어요. Come on. 오케이. 오, 무기 좀 구하셨네. 살리고 있는 거 맞아요? 해피팜님 이상한 쓰레기통 후드 쓰고 있습니다. 공룡한테 패배한 원숭이 되셨군요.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먼저 선빵을 쳤는데 왜 내가 졌지? 저 주먹도 그 때리는 요령이 있는 건가?
여기에 아직도 있어요?
몰라요. 도망갔어요. 저 죽이고. 앞에 있다.
여기 누가,
누구 죽었다. 이거 죽이세요. 죽이세요. 앞에. 이상한 놈. 죽이자. 죽이자.
아니, 근데 근처에 누구 있어요?
죽여, 죽여.
조심하세요.
<laughs> 죽여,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아이템 다 뺏어. 죽이고 아이템 다 뺏어. <laughs> 나이스. 옷도 뺏어. 좋은데? 오. 옷 뺏기 성공. 이 파밍할 필요 없네. 그냥 죽이면 되네. 맨손으로 지금 한 명 죽여가지고 아이템 다 뺏었어요. 레전드인데? 너무 잘하죠? 아, 솔직히 잘하는 건 아닌데 운이 좋았다.
가방이야.
운도 실력이죠, 근데. 해피파님 피 빠지는데? 어디 있어요, 적? 적 멀리 있나요?
어, 공룡이다.
공룡 죽이세요. 공룡이 저 아까 죽인 사람. 오케이, 배낭.
공룡이요?
네, 공룡 옷 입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좋은데? 파밍 좀 좋은데? 해피팜님 여기, 여기. 여기. 좀 더, 좀 더, 좀 더, 좀만 더, 좀만 더. 여기, 여기. 이거 먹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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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나 아까 구급상자 또 봤는데.
먹으세요, 그러면. 가가지고. 레이저 사이트.
오케이.
네. 붕대, 5탄. 템 좀 파밍 잘했는데? 해피팜님 뭐하세요? 출발합니다. 해피팜님 뭐하세요?
네.
<laughs> 혼자 뭐하시지? 일단 저 중심부로 지금 이동하면 되겠죠?
네.
아니면 저기 핑 찍어주시...
서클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핑...
와.
멋있다. 이 차 안에 있으면 데미지 잘 안 받죠?
똑같이 봤습니다.
아, 그냥 몸이 맞으면 데미지 똑같이 받는군요.
예. 사람들이 요새 잘 쏴서.
아, 그러면 좀 저 뭐냐, 장갑차 이런 건 없나요? 바깥에서 총 안 맞는 거?
있어요, 있어요.
이 맵에는 없는 거죠.
어, 사람!
어디? 와, 전방 사람, 전방에 사람, 전방에 사람! 성공! 내려서 아이템 주워 먹기? 내려서 아이템 주워 먹기? 오케이. 아이템, 아이템.
가만히 계신 머리 날라갑니다. 이거 차 들어오는데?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먹으세요.
총알 들어와요.
빨리 먹으세요. 빨리 먹으세요. 제가 그 엄폐물로 가려드릴게요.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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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빨리 먹어요. 제가 엄폐물로 가려드릴게요. 저쪽에 있습니다. 오호호호호.
저 이제 다, 아,
내리셔야 돼요. 팜님, 이거 머리 날라갑니다.
저 운전석이랑 조수석이랑 바꿔 다니면서 계속 피하고 있었는데.
구상 드셔야 돼요. 구상.
아.
빨리 타세요, 타세요.
이거, 아니요, 누우셨어요.
저 1, 2, 3, 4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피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요, 이거? 해피팜님 살려서 가면 되나요?
아, 돌아가셨어.
아, 그러면 저희 장례식 하지 말고 일단 가죠. Let's go. 아, 이거 아이템 괜히 먹으려다가 망했네.
나쁘지 않았는데.
아, 아이템 그냥 먹지 말고 그냥 갈걸. 욕심 부리다가 아내를 잃은 남자 추키팜. <laughs> 아,
보급 떨어집니다. 바로 머리 위에서.
와. 저만 안 보이나요?
먹을 수 있겠죠?
저만 안 보이나요? 그 보급품 상자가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나요? 어? 왜? 아, 내려오고 있구나. 와, 어떻게 저걸 보셨지?
바로 숨으시네.
<laughs> 승기 성공. 산악 자전거가 여기 있는데요.
자전거 뭐지?
자전거 한번 타보시겠어요?
구탄. 아, 구탄 버리면 되는구나. 아, 산악 자전거. 오케이, let's go. 스즈메처럼 자전거 타고 다녀야겠다. 요즘에 지금 스즈메 봐가지고 뭐만 보면 다 스즈메처럼 보여가지고. Let's go. 산악 자전거. 산악 자전거가 과연 캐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오! <laughs> 삼천리 자전거에서 후원 들어왔나?
음,
대박인데? <laughs> 스즈메.
근데 뚝배기 깨지기 너무.
<laughs> 스즈메 문 닫으러 갈게. 점프도 되는데 나름? 뚝배기 깨질 것 같으면 점프로 피하면 됩니다.
어,
오. 오. 나름 그리고 이것도 돼요. 회피 기동, 회피 기동, 입체 기동도 되는데요. 슉, 슉, 슉.
와, 멀미 난다.
<laughs> 제 화면 보면 멀리 날 수 있습니다. 리얼로. 괜찮은데 이거? 막판에 좋겠는데요. 막판에? 막판에 자기장 피해가지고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헤드샷 다 피하고. 9mm 탄 갈까요?
차 타고 저기 갈게요. 그 도핑이라고 해서 음료수 <clears throat> 노란 칸 끝까지 다 채우시면 됩니다.
네, 음료수 좋습니다. 차 타서 먹을게요. 음료수.
네.
아, 부스스예요. 부스스. 이 저격총 이름 부스스의 에이스 32 들고 있습니다. 데저트 이글에. 아, 이거 라이센스를 못 받았나 보네. 이렇게 이름을 대충 개판으로 지은 거 보니까 무기 제조사의 라이센스를 못 받았네. 오! 이게 고인물의 운전인가요? <laughs> 와우. 배그 고인물의 주차. 이제 차가 필요 없어서 이렇게 하신 거죠?
그냥 어쩌다 보니 저렇게 됐습니다.
<laughs> 저 차 살릴 수 있나요?
<laughs> 못 살려요.
수류탄 같은 걸로 살려야 되나요? <laughs>
못 살립니다.
아, 너무 멋있게 주차하셔가지고. 아, 산악 자전거를 포기하고 구급상자를 줍느냐.
구상 몇 개 있으세요, 지금?
주어야 되는
6개 있습니다.
몇 개요?
6개요.
여섯 개요?
네.
여섯 개도 이미 충분히 많습니다.
아, 그럼 이제 산악 자전거가 이득입니다.
저희 빼고 12명 남아 있습니다.
딱히 적들이 보이진 않는데? 비행기 소린가? 보급품이다. 보급품 내려옵니다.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이게 바로 캐시의 힘이군요. 아, 산악자전거 너무 초라해지는데? 오토바이 타니까? 산악자전거에 이점이 없잖아. 오. <laughs> 저를 내팽겨 치시는데요? 고인물의 운전 실력.
진짜처럼.
<laughs> 짐짝처럼 진짜 버리고 가심. <laughs> 보통 숲, 풀 근처에, 아, 보급품 근처에 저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하라고요. 오케이. 보급품을 이제.
있어요. 보급 쪽에 둘, 셋, 뛴다.
보급품이 어디 있죠?
15방향 집 쪽에 있어요.
15방향 집 쪽. 아, 보급품이 빨간색.
옵니다.
어, 뛴다, 뛴다.
뛴다고? 어디 뛰어?
저쪽 나무 옆에, 나무 옆에. 어, 그쪽, 그쪽, 그쪽.
아, 오케이, 오케이. 맞췄다. 나 맞췄다. 나 맞췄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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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맞췄어. 운전석에 타겠지, 보나마나.
아니, 이거 못 타는 차야.
아, 못하는 차야? <laughs> 어떻게 알았지?
차 타고 간다, 차 타고 간다, 차 타고 간다.
아, 너 못하는 차라며. 아, 딴 차야?
아, 저 빨간 차잖아.
저 차로 갈아탈라 하네. 근데 낙차가 너무 심한데? 이거 탄 낙이 너무 심한데요? 사거리가 길어지니까? 와, 어디로 맞춰서 쏴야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부스스, 부스스.
차 타고 가버렸어. 어, 온다.
가버려.
아닌가?
진통제. 인생 한타 할 것 같거든요, 이제. 뒤에서도 255에서도 오토바이 소리 들립니다.
뛰는 거 기절.
255에서도.
뛰는 거 기절했어요.
아, 좋습니다. 이때 산악 자전거의 힘을 이제 발휘할 땐가요?
네.
<laughs> 아니라고 하실 줄 알았는데. <laughs> 이러면 제가 펼 수밖에 없죠.
아,
타고 한번
그딴 거 <laughs> 그딴 거 타지 말라고 하실 줄 알고 물어봤는데. <laughs>
추키팜님 하고 싶은 거 다 해.
보이는 거요.
아, 제가 다른 곳에서 시선을 끌고 있을게요. 제가 여던님이랑 멀리 떨어져서 여기서 적들을 유인하고 있을게요.
발견. 덕분에 발견했습니다.
<laughs> 괜찮은데? 유인하는 역할? 지금 한 150에서 차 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150에서? 뭐야, 교전 중인데? 1대1은 따시겠죠?
어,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아!
안 돼.
자전거로 그냥 칠걸. 아, 자전거 탄 채로 총 못 쏘는군요.
아쉽네요.